정말 죄송하다. 그냥 참 바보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 후회스럽기도 하고 나 자신에게 실망스럽고. 요즘 힘들죠? 인터뷰가 시작되고 이 한마디를 던졌다. 그러자 송혜교의 표정은 죽을 죄를 저지른 사람으로 바뀌었다. 지난 21일에 이어 사과가 이어졌다. 정말 죄송하다. 그냥 참 바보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 후회스럽기도 하고 나 자신에게 실망스럽고 나는 모르니까 담당자한테 관리하는 분께 맡기면 된다는 아니란 생각이 너무 바보 같았다는 생각이 든다. 하지만 모든 것이 내 불찰로 시작된 일이라 모두 다 내 책임이다. 거기에 대해서 드릴 말씀은 없고 있어서는 안 될 일 하나가 터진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너무 크다. 영화를 홍보를 위한 인터뷰. 수많은 땀방울이 모여 완성된 작품의 개봉을 앞둔 시점이라 마음이 더 힘들다. 사실 이 자리에 내가 나와야 하는 건지 아닌지 고민도 많았다. 차라리 내가 보이지 않는 게 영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것은 아닌데 나 혼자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아니지 않나. 이 영화에 모든 공을 들인 분들이 너무나 많고 고민이 많이 됐다. 나로 인해 회의까지 하더라.
No, I'm not a writer.
Okay.
다들 내가 숨거나 피하지 않고 책임을 다하고 혼날 것은 혼나고 사죄할 것에 대해서는 사죄하고 지킬 것은 지키라는 말을 했고 그래서 인터뷰 장소에 나오게 됐다. 그 뒤로도 그녀의 사과와 고백은 한참 이어졌다. 솔직히 이 인터뷰에 오기 전까지 송혜교에 대해 오해가 있었다. 하이틴 스타로 톱스타로 줄곧 성공가도만 달려오던 그녀에게 과연 쓴 소리를 해줄 만한 주변 사람이 있을까? 그냥 좋은 게 좋다고 주변에서 달콤한 이야기만 하지 않았을까? 그런 우려에 대해 솔직하게 물었다.
생각하시는 것처럼 주변에서 따뜻한 말만 하지는 않더라. 내가 분명 잘못한 거니까 숨는 방법도 있고 당장 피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러기엔 너무 책임감이 없는 게 아니겠느냐고 오히려 앞에 서서 사과하라고 하더라.
For those who.
감싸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 한참 후에야 작품 이야기로 넘어갔다. 두근두근 내 인생은 17살의 아이를 가진 미성년자 부부가 조로증 아들을 먼저 보내야 하며 겪는 슬픔을 담은 작품이다. 송혜교는 화장기 없는 얼굴로 조로증 아들과 철없는 남편의 뒷바라지를 꿋꿋하게 해내는 억척 아줌마로 등장한다. 슬픔을 참기에는 너무 어리고 슬픔을 마음껏 표현하기에는 쉽지 않은 강팍한 현실 속에서 송혜교는 특유의 생기발랄한 에너지를 보여주었다. 시나리오를 처음 읽자마자 결정했다. 이재영 감독님과 언젠가 한번 작업해보고 싶었다. 시나리오가 뻔한 신파가 아니라 감독의 특유의 고급스런 구성이 들어가 있어 마음에 들더라. 코믹 요소도 있고 그동안 우울한 쪽이나 무거운 역할을 많이 해온 터라 미라라는 캐릭터가 더 하고 싶더라. 강단도 있고 털털하고 어떤 면에서는 선머슴 같기도 하고. 미라는 욕도 잘하는 캐릭터. 작품에서 욕하는 역할은 처음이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주변에 욕 잘하는 언니가 많다. 그 언니들이 많이 가르쳐줬다. 아주 찰지게 하는 욕을 배웠다. 실제 송혜교도 욕을 할까? 20대 때는 전혀 못했다. 하지만 30대 때는 진한 사람이 시비 걸어오면 가끔 할 때도 있다. 영화 속에서 미라는 교복을 입고 마냥아이 같은 고민에 휩싸일 때 예쁜 옷 한 벌 마음대로 사 입을 수 없는 처지다. 아이를 통해서 얻은 기쁨도 크지만 희생도 클 수밖에 없다. 특히 내가 아닌 아이가 아픈 부모는 오죽할까. 아무래도 아들 아름이가 조로 중이니까.
그 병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태어난다면 영화를 촬영하면서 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다. 내가 미라처럼 어린 나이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너무 무섭고 나는 미라처럼은 못했을 것 같다. 하지만 지금 내 나이에 그랬다면 그건 조금 다를 것 같다. 헤쳐나갈 길, 방법을 조금 알지 않을까. 여튼 실제 나라면 하기 어려운 선택일 것 같다. 그리곤 송혜교는 자신의 엄마를 떠올렸다. 엄마 생각이 많이 났다. 이 작품 하면서 20대 때는 나도 가정을 꾸리고 싶다. 아기를 낳고 싶다란 이런 생각을 많이 했다. 하지만 30대가 되니까 인터뷰 자리라서가 아니라 연기의 재미를 느껴지기 시작하더라. 작품에 대한 욕심도 생기고 20대 때 많은 작품을 하지 못한 게 후회가 들더라. 그리고 결혼해본 언니들한테 그닥 행복한 이야기를 듣지 못한 것도 있다. 삼청동에서 영화 두근두근 내 인생으로 3년 만에 국내 스크린에 복귀하는 배우 송혜교가 인터뷰에 응했다. 영화 두근두근 내 인생은 17의 아이를 낳은 부모와 17을 앞두고 80세 외모를 가진 선천성 조로증에 걸린 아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다. 극중 밝고 씩씩하지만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를 아들로 인해 두근두근한 인생을 살아가는 미라 역을 열연한 송혜교가 개봉을 앞두고 소감을 밝혔다. 그녀가 현재 휩쓸린 파도의 크기 어느 정도일지 가늠하기조차 힘들다. 다만 그녀는 이미 쉽게 꺾어지는 꽃이 아닌 뿌리 깊은 나무의 생명력의 무게를 아는 배우가 되고 있을 것이다. 앞으로 그의 행보를 지켜봐야 할 이유이자 가치다. 송혜교는 그렇게 나이를 먹어가고 있었다.
저도 기자님의 고민을 알 것 같아요. 충분히 이해하겠어요. 하지만 그 일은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고 그분과도 연관된 것이니까 제가 뭐라 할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다만 지난 두 번의 공개 연애가 저한테 미친 영향은 너무 커요. 제 나이가 30인데 이 나이에 연애 2번이면 지극히 당연한 거 아닌가 싶은데 제가 연예인이니까 그게 화제가 되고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는 게 안타까워요. 좀 이해는 하지만 솔직히 왜 저만 이렇게 사람들에게 비춰져야 하나 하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공개로 하니까 마치 저는 연애만 하는 것 같고 그런 이미지로만 보여질 때 답답한 거죠. 그러나 그 후로 이젠 시간도 흘렀고 마음속으로 정리했어요. 이제 그런 건 없어요. 전 지금 제 일이 즐겁고 앞으로 할 일이 많으니까요. 최근 안방극장에선 이혼을 소재로 다룬 콘텐츠가 부쩍 늘었다. 드라마, 예능 등 분야도 다양하다. 무엇보다 사랑과 전쟁처럼 치정으로 얼룩진 자극적 소재로 쓰기보단 아픔을 겪었더라도 잘 극복하고 자를 찾는 또 하나의 삶으로 묘사하는 점이 크게 달라졌다. 지난달 종영한 최고의 이혼은 이혼 과정을 그린 2018년판 사랑과 전쟁이지만 훨씬 세련된 방식을 택했다. 불륜이 없어도 일상의 엇나감이 쌓여 멀어지는 이별의 과정이 잘 담겼다는 평이 많았다. 이혼 서류가 가장 실사에 가깝다는 얘기마저 나왔다. 10월 종영한 SBS 예능 프로그램 무확행은 서로의 상처를 공유하고 위로하는 이혼남 4명이 출연하기도 했다. 개그맨 김준호의 아직 마음이 따갑지만 이혼은 아름다운 추억이라는 말도 화제가 됐다. 아직은 백지 상태다. 몇 편 제안이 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새 작품이 읽히지 않는다. 드라마보다는 아무래도 영화를 고르게 되지 않을까.
드라마는 이제 송혜교 하면 떠오르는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 더 신중해진다. 흥행작들이 있고 더 기대하는 반응도 있더라. 하지만 아직 영화는 채워가야 할 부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아, 드라마를 다시 한다면 다음엔 꼭 치명적인 멜로 장르를 해보고 싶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얘기? 감정을 깊이 몰입할 수밖에 없는 작품을 기다린다.